자, 유로리그하고 월드컵은 어, 앞에 올라갔으니까 앞에 거 보시고 어, 앞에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쩌다가 주간이랑 같이 올라갔네요. 알겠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잘 들어왔고요. 그래 봤잖아. 상관없잖아, 님들아. 들어오려면 어떻게든 들어온다 얘가. 그지? 그리고 어제 씨 바, 파르티잔 때문에 올킬이 안 됐어요. 어? 아, 저, 어. 발렌시아 왜 그렇게 못하다가 왜 이제 잘하냐? 아, 그래도 다시는 안 가요. 어? 아, 파르티잔도 구십육 점 넣었는데, 아니, 내가 초반에 잘한다 했잖아요. 어, 유로리그 초반 때 발렌시아, 모나코, 바셀, 뭐 이렇게 봤잖아. 한 세네 개 팀 많잖아. 이제 잘하면 진짜 한 열 개, 네, 네 경기 하니까 이제 잘하냐고. 파르티잔도 할 거 했어. 삼 점 잘 꼽는다 했잖아. 삼 점 졸라 잘 꼽았어. 근데 얘네가 백 점 넣어서 지금. 그래서 올킬이 안 났어요. 스페인 오버 나고, 에페시 안 하고 그랬는데, 바르셀로나는 별로 안 좋아서 뭐 안 갖고 그때 분석도 안 드렸던 부분이고. 음. 음, 이제 나올 거 다 나와줘요. 어. 그리고 리그도 보시라 했어요. 리그도. 어, 리그도 오늘도 있거든. 어, 아, 오늘은 근데 그 팀은 아니구나. 주말에 있으니까 보세요. 어, 공짜라고. 공짜라는데 왜 안 보노, 님들아. 어, 알겠죠? 어, 그리고 엔비에이는 내일 아침 할게요. 음. 자, 봅시다. 이제 어느 정도 나실 거라 생각합니다. 파르티잔이 잘했는데 약간 그런 느낌이지. 바셀이랑 에페시 붙었을 때 바셀 잘했는데 에페시가 구십 몇 점 넣은 약간 그런 느낌이지. 뭐 어쩔 수가 없다. 어. 그거는 이제 예상을 못했기 때문에. 어. 자, 볼로냐하고 어, 찌베찌다 보겠습니다. 백사십구 점 오예요. 이건 이제 볼로냐 때문에 기준점이 좀 낮은 것 같은데, 이태리 팀들이 지금 뭐 밀란도 그렇게 점수 폭이 그렇게 크진 않죠, 그죠? 어, 수비적인 부분도 좀 많고. 어, 이건 뭐 봅니까, 님들아? 어, 볼로냐 봐야 됩니까? 찌베찌다 봐야 됩니까? 아니면은 그때, 그때도 백사십구 점 준 적 있죠, 유로리그. 그냥 오버 나왔죠. 아니면 그냥 오버를 봐야 되는 그런 경기인지. 저번에 한번 백사십팔인가 구인가 그냥 준 거 있죠. 아무 이유 없었는데. 어. 어. 그 정도는 아니었었는데 좀 높게 줄 순 없지만은. 어. 그래서 이거 오버 볼 수 있나요, 님들아? 어, 오버 볼 수 있나요? 찌마은? 어. 찌마은요? 일단 언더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버 별로 안 좋습니다. 어. 그리고 볼로냐 역배승 봅니다. 볼로냐 역배승요. 어. 그 다음에 저기 프렌승. 그 다음에 백사십구 점 오는 언더 보겠습니다. 어, 지금 쯔베쯔다 같은 경우는 뭐 직전 경기 잡으면 사 승 육 패까지는 좀 끌어올렸는데 아시죠? 왜 안 받는지는? 공격력이 너무 아쉽죠. 여자 농구급이죠, 그죠? 칠십일 점대예요. 칠십일 점대. 초반, 다른 팀은 초반 반짝이라도 지금 파르티잔 계속 잘하고 뭐 페네르바체도 잘하고 이런 부분도 있는데 얘네는 반짝이에요. 어. 그래서 좀 어렵다고 생각을 하는 부분들이고, 라둘리차가 에이스 역할을 해줘야 되는 이런 부분이야. 오리온이 있었던 어. 다른 애들이 지금 역할이 뛰어나지 않기 때문에 세르비아 대표팀도 했던 이 우리 라둘리차가 그 느림보, 어, 태업의 문신충, 그 다음 빌도자, 루키 빌도자, 요거가 다 해줘야 되거든. 기대가 딱히 안 돼요. 어. 그리고 왜 이게 찌르베다를 못 가냐면은 딴 팀들은 리바운드가 상위권에 들어가면은 그게 세컨 찬스로 다 이어지거든요. 얘네 리바운드 몇 위일 것 같아요? 총 합쳐서 삼 위예요. 어, 모든 팀 중에서. 근데 이것밖에 안 나온다는 건 뭔가 문제가 큰 거죠. 맞기는 많이 잡았는데 못 넣는다는 거죠, 결국은. 어. 그리고 볼로냐 같은 경우도 언더가 왜 나오냐면은 제공권이 좋은 팀이다 보기 때문에 쉽게 못 들어와요. 그리고 라둘리차도 못 믿고요, 솔직히 말해서. 어. 그리고 지금 볼로냐 같은 경우는 오 할 승률 기록하면서 지금 이 연패를 떠안았는데 여기도 실점이 어, 낮아요. 어. 그러니까 득점도 낮고 실점도 낮아요. 못 넣고 수비 잘하고, 저기는 못 넣고 실점은 좀 주는 편인데 만났던 팀들이 어, 잘 못 넣는 팀을 만났어요. 어. 그래서 골드스테이트에 뛰었던 니코 매니언, 제가 다시 말했죠. 니코 매니언하고 그다음 벨리넬리, 그다음 테오도시치, 어. 그 다음에 데니얼 해커하고 생겔리아, 어, 그 다음에 오젤레이, 어, 요런 애들. 어, 그래도 인간값은 다 하는 부분들이고 수비력도 좋은 부분들이다 보니까 어, 오버가 좋은 경기는 아닙니다. 어, 기준점이 낮다고 해서 어, 둘 다 있기 때문에 언더를 보려면은 뭐 모든 부분이 좀 템포 지공을 느리게 한다든지, 아니면 부상이 있다든지, 아니면 자유투가 좀 낮다든지, 아니면은 뭐, 뭐 좀 무리 개무리 한다, 턴오버 많다 이런 거 봐야 되는데, 아니면 수비가 좋다든지 그런 것들 다 부합하기 때문에 볼로냐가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나주우덕장님 감사합니다.
이름값에서도 일단 차이가 분명히 나는 부분들이고, 이름값 가지고 뭐 농구하는 건 아니지만은 거기서도 확실히 차이는 있는 거는 사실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저는 볼로냐 역배에다가 프렌에다가 언더 쪽으로 보시면 될 것 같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야, 이게 빅매치예요 오늘. 와, 페네르가 지금 안 꺾이고 있거든요. 지난 경기 때도 제가 페마업을 봤던 부분들이고, 어. 이게 이거야. 어. 약간 왕년이라 하면 안 되지만은 지금 약간 신흥발이고, 신흥발이라 해봤자 일, 얼마 안 돼. 그리고 레알은 전통의 어, 바셀 아니면 레알이니까 우승이 거의 어, 거의 제일 많이 해먹었을 거야 봤을 때. 어, 최근 이제 옛날 거 말고 최근 들어왔을 때는, 옛날 거 치면은 뭐 다 합쳐봐야 되는 부분들이고. 그래서 이거 오버 꿈틀꿈틀 되실 건가요? 둘 다 좋아요. 근데 레알은 좀 저는 구간 있다가 리그에서도 좋고, 그 다음에 에이씨비, 에이씨비 리그에서도 좋고, 어, 그 리그에서도 어, 딱 벌렸을 때 벌리고 좀 칠 승 삼 패, 여기는 구 승 일 패. 좋은 팀들도 좋은 팀 만났고 평균 득점도 다 높고 깔 게 없어요. 그냥 종이 한 장 차이로 이기는 약간 그거야. 뭐 일 위하고 이 붙는데 뭐 캐러스 갈 거냐 안양을 갈 거냐 뭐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어. 여기도 제가 말했던 뭐 바셀하고 레알 이런 팀이 왜 강팀이에요? main ball handler가 세네 명씩 있어요. 세네 명씩. 백업급이 아니야. 있으니까 레알 마드리드 있으니까 백업급인 거고, 어, 세르히오 로드리게스라든지 루디 페르난데즈라든지 요런 애들 다 어디 가면 다 주전에 어, 먹을 수 있는 그런 애들이야. 그리고 가브리엘 대 그 다음에 유럽 최고의 포워드 뭐 야부셸레라든지 해조냐 이런 애들 다 했고, 어. 그러니까 이제 페네르바체가 원체 지금 너무 핫하고 조나단 모틀리라든지 토니스, 토니 제킬이라든지 뭐 거의 약, 약점이 지금 없어요. 스틸도 지금 삼 인 부분들이고 이 점 삼 점 모두 일 위고. 그래서 나는 일단은 지금 페이스를 봤을 때는 레알이 당할 수도 있고 역배 받을 수도 있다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거 갈 건 아니고, 와, 백육십오 도 안 주네요. 그럼 백육십이면 그냥 오버 봐도 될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깔 게 없다 이 말이야. 두 팀 모두 다. 어. 노스 화려한 부분. 그러니까 이제 약간 원래 잘했던 놈이 약간 꺾였다가 다시 올라왔는데, 어. 위에 있는 팀이 계속 이길 수 있겠냐 이래 보는 거야. 그래서 나는 오버 가장 낫다고 보고, 약점이 없어요. 스틸도 좋아, 수비도 좋아. 코트 마진은 마이너스 십 점 정도 차이 나요. 실점은 칠십오 점이고 득점은 팔십칠 점대예요. 어, 삼 점, 이 점 다 일인 부분들이고, 그러니까 일이겠죠, 그죠? 어, 홈원정 원래 기복 좀 있는데, 어, 요번에 없는 부분들이고. 음. 그래서 아까 저분이 물어봤는데 터키에 지금 페네르바체가 홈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랑은 상관없어요. 알겠죠? 그러니까 페, 터키만 그런 게 아니고, 어, 스페인이든 프랑스든 독일이든 뭐 홈 원정에, 그러니까 홈발 많이 받고 이런 건 없어요. 알겠죠? 뭐, 뭐 딱히 뭐 어디 원정을 가면 힘들다 이런 건 없습니다. 유로리그에. 어, 그냥 그런 건 신경 안 써도 된다고 보고, 그래서 페네르바체 이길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어, 알겠죠? 어, 워터 타바레스라든지 뭐 빈센트 포이라든지 괜찮긴 한데, 뭐 요 경기는 뭐 레알이 역배 받을 만하다. 왜냐면 밑에 처져 있었던 건 사실이니까. 지금 최근에 다시 원래 폼대로 올라왔던 부분도 있고, 그래서 오버 보는 게 가장 낫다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페맙 쪽으로 한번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음.
센 주원이 엔지엑스 일이엠엔이오이 님 추천 감사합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어, 별풍선 감사합니다.
엔지엑스 일이엠엔이오이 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화끈하게 적중 산니루산.
파나시아, 파나티아 코스. 어. 호박 덩어리죠. 어. 여기도 씨, 질기리스가 정배받았네 이제. 어, 질기리스 저번에 역, 역값 붙는데. 그래도 다 보고 있나 암들아. 경기 보나? 어. 경기 보나? 아, 맞다. 이건 핸디 빼라. 어, 이건 핸디 빼라. 필요 없을 것 같다. 어. 상관없는데, 어, 핸디 빼라, 핸디 빼라. 어, 개접전 보기 때문에. 어, 빼세요, 빼세요. 어. 필요 없잖아. 어차피 일 점 오칠이나 뭐 일 점 칠사나 짜잘바리 더 올리면 되지. 어, 됐지? 그지? 어? 페네르 밀라노 진짜 답답해 지질 뻔했다고? 음. 밀라노는 뭐 팀이든 언더든 많이 나기 때문에 그 나머지는 다 되고 있으니까 그렇게 보는 게 맞아요. 어. 올해 센세이션한 것도 맞고요. 음.
어, 이거는요, 음, 이거는요, 음, 접전이 될 가능성이 커요. 어떻게 접전이 되냐면 언더를 해서 접전이요. 어, 야이방자가 어, 오반하면서 접전이 원래 대부분 아니에요.
달리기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 맞지. 근데 이거는 이제 저득점 하면서 접전이 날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언더도 좋고, 어, 그래 되면은 배당 큰 걸 무는 게 있죠. 파나시아코스 프렌이 낫다 생각. 양차입니다. 근데 이렇게 주는 거 제일 싫어하는데, 어, 또 저번에 그래갖고 맞췄거든요. 어, 이것도 약간 그런 경기라 봐요. 어, 우리 잘기리스 같은 경우는 공수 밸런스는 영입도 없고 은퇴 선수도 있고 이적에 비해서는 밸런스가 어, 상당히 나쁘지 않다. 그냥 똑같은 부분들이고, 어, 어, 실책이 좀 많아요. 언더 보려고 하는 이유는 어느 정도 될 것 같아요? 평균 실책이 어느 정도 될 것 같아요? 질기리스가 한 경기를 하면요. 그거를 알고 계셔야죠. 어. 넣고 말고 이런 거 중요한 게 아니고 경기를 보셔갖고 어떻게 하는지를 알고 계셔야죠. 음. 평균 몇 정도 줄 것 같아요? 몇 경기 정도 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대강 한번 찍어봐요, 형들아. 어. 대강 몇 경기 정도, 저 몇, 몇 개 정도 할 것 같나요? 형들 경기 한 두, 두세 번은 봤을 거 아니에요.
백구십칠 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 한 대충 찍어봐. 어. 음. 대충 찍어봐. 한 열세 개, 열네 개 하거든요. 열다섯 개. 적게 하면 한 열한 개 정도 하고요. 어. 졸라 많이 합니다. 십오 개 정도 합니다. 그러면은 한 세 번 공격하면 두 번 턴오버 될 수 있다 이런 느낌인 거예요. 백육십은 너무 많고요. 그리고 리투아니아 출신 그 칼리니에티스하고 그 다음에 로날드 스미스하고 걔 누구야, 부케시비우스하고 올라비우스하고 이렇긴 한데, 어, 딱 한 명 에이스가 될 수 있는 애들은 없어요. 그래서 그날 간 거는 이제 배당 메리트나 상대도 엄청 못하고서는 정배받아서 간 거고, 어, 아테네 같은 경우도 삼 점 성공률은 요네보다 훨씬 낫죠. 리그 육 위까지 들어가고, 어, 여기도 세밀함이 좀 부지, 부족한 부분들이고 공격 작업이고, 그리고 자유투가 너무 낮아요. 자유투가 육십구 퍼센트예요. 어, 마레이 다섯 명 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전체 꼴찌예요. 칠십 퍼센트예요. 칠십 퍼센트. 안 좋을 땐 육십팔 퍼센트 나온 적도 있고요. 근데 왜 백육십을 줘놨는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 왜냐면 다 구멍이 그냥 족밥도 족밥 붙으면은 뭐 파르티잔하고 뭐 어제처럼 오 번 할 수 있다 이렇게 보는데 여기도 오 번 포지션이 부족하거든. 두 명밖에 없고요. 구타이티스 아니면은 파파야니스거든요. 어, 근데 둘 다 못해요. 알겠죠? 그래서 나는 뭐 약간 고 족밥 대전하면서 약간 오 점 포지션에 들어가면은 요런 말대로 파나시아코스 역배나 프렌 노려볼 수 있는, 아, 역배 노릴 수 있는 이런 경기라고 봐요. 알겠죠? 어. 그래서 저는 어 뭐 약간 이렇게 써놓을게요. 약간 그런 뉘앙스다 이렇게 써놓으면 이해할 거 아니야. 아, 방장이 약간 접전하면서 약간 처음 못 넣으면서 그래도 어, 투 포지션 안에서 갈 거다. 어, 따라 붙을 거다. 그리고 그렇게 될 거고 서로 이렇게 앞서는 부분들이 없기 때문에 어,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언더 나면서 이런 약간 접전의 경기가 되지 않을까. 흔히 말하는 어, 노잼 경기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백육십은 좀 많이 커요. 한 백오십사나. 근데 이렇게 받은 거는 최근에 이 인간들이 뭐 강팀도 잡고 여기는 완전 호박, 이거 호박같이 생긴 파나시아코스도 못하는데 막 자꾸 이러니까 막 지금 유로리그 이변 많죠, 그죠? 어, 첫판 들어오는 건데, 그지? 그래서 저는 뭐 그렇게 보시는 게 맞는 것 같고요. 그 다음 뮌헨하고 마카비인데, 음. 어, 뮌헨 같은 경우는 본가밖에 없어요. 뭐 제대로 하는 인간이. 영입도 안 하고요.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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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뭐야? 어? 구단에서 영입도 안 하고 돈도 다 있는데, 어. 다 뺏기고요. 어, 좋은 팀한테 뺏기고, 어, 자존심 많이 상했는데 어쩔 수가 없어요. 여기도 안 된다고 봐요. 올해는 안 돼요. 그리고 지금 비비엘, 어, 비비엘 분데스리가 바스켓볼 리그, 분데스리가 어, 제가 다 본 입장에서 어, 어, 쉽지 않습니다.
엑스두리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 약팀한테도 정신을 못 차려요. 어, 이거 많이 약해졌다 이 말이에요. 아, 지금 이 팀 이, 이 정도 할 그건가 이렇게 얘기 나올 정도의 그런 경기를 보여주고 있다 이 말이야. 뭐 그냥 다 안 되죠, 그죠? 어, 옛날엔 또 홈코트 이 점도 있었는데 항상 유로리그에서 이 점이 사십 퍼센트도 안 되고 리그 꼴찌고, 어, 무게가 많이 떨어지고, 그러니까 뭐 아이작 봉가 아니면 폴 집서, 그 다음에 그 걔 누구야, 길레스피, 어, 요 정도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테라이브 같은 경우 지금 뭐 오 할 승률 맞추고 있는 부분들이고, 어, 리바운드는 전체 공격 리바운드는 일 위에요. 전체 일 위고, 그 다음 블록도 일 위고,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스페인 대표팀 출신 로렌조 브라운이 또 여기 있죠. 텔아비브에. 어, 메, main ball handler로 나오고, 로렌조 브라운 아시죠? 저번에 저기 스페인 할 때도 한번 봤었는데, 그래서 지금 데런 또 신인도 있어요. 지금 신인 엔비에이 출신의 어, 요번에 얼마 안 됐는데 자국, 자국에서 좀 뛰고 있는데 할란드, 힐란드라는 친구가 있거든. 힐란드라는 친구가 어, 나 몰랐던 친구야. 근데 지금 그게 좀 잘 되고 있고, 로만 소키는 뭐 제이크 코엔 같은 경우는 원래 꾸준히 뭐 유로리그에서도 좀 자기 역할을 했던 선수이기 때문에 요거는 뮌헨이 이제 정배 받을 때 아니다. 어, 요번 뭐 이렇게 오래 가진 않을 거예요. 영입도 좀 하고 할 거니까. 어, 자존심 있으니까. 근데 이번에는 구성도 좀 별로고, 그 다음 뭐 패턴 불러가는 거 보면은 본가 위주기 때문에 본가가 힘들어. 엠피에스 때 그렇게 뛰어난 선수였나? 어, 그냥 그 정도는 아니잖아 솔직히. 그죠? 그래서 나는 힘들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엠테라이브, 그 다음에 지금 뭐 파르티잔, 그리고 이런 뭐 또 파나시아코스 이런 팀들이 점수를 꽤 많이 내고, 어, 평균적으로 보여주고, 원래 뭐 어떤 팀들 같은 경우는 또 홈원정에 어, 좀 편차가 있었는데 약팀들이 어, 그런 것들이 좀 많이 사라지면서 유로리그가 좀 우리는 안 좋죠.
풍차하늘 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 첫 번부터 좀 재밌어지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요번에는. 음. 플레이오프 하거나 플레이오프까지 넣어줄지는 모르겠는데, 어, 아무튼 어, 아니다. 어, 엠테라이브가 더 낫다 이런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기준점은
에이케이 대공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더. 음. 뮌헨 경기 사 쿼터에만 좀 따라가는 척 하는 거고, 어, 득점력이 빈곤합니다. 알겠죠? 그 리그에서도 강팀다운 모습 못 보여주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 어, 많이 약해졌다, 어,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약간 뭐 야구로 치면 삼성 라이온즈 같다고 해야 되나? 어, 암흑기가 도래 하나 뭐 영입을 해야 되는데, 그, 그 선수들도 은퇴를 하고 뮌헨 잘했던 선수들도 어, 은퇴를 하고 또 딴 데 가버리다 보니까 뭐 약간 세판 짜는 그런 느낌이네요. 어, 그래서 저는 마카비 어, 역배가, 어, 역배 받을 수도 있다, 어, 뜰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이 점 오 프렌에 백오십칠 점 오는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리그 보셔야 됩니다. 알겠죠? 어. 그래서 엔비에이는 내일 하도록 하고, 경기 다 한 거 맞죠? 어. 다 했나요? 보죠. 음, 다 했습니다. 그래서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유로리그 안 들어온 게 물론 뭐 내가 못한 것도 있지만은 재수 없어서 안 들어온 것도 있어요. 점오 때문에 오백, 오백, 육백 이런 것들 있죠. 어. 또 다 뭐 내 탓인데, 근데 뭐 그런 거 이제 다 되려고 하니까, 어, 전혀 상관없다고요, 님들아. 내가 하고 싶은 말은 결론은 뭐 하려면 된다. 어, 그걸 얘기를 하고 싶은 거라고. 음. 나 차봤자 어차피 안 된다고요. 어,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알겠지? 어. 오케이. 어. 그래서 추천 눌리고 뭘 좀 해드리려고 해요.
리엘자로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 오랜만에 오신 분들도 있고 해서 좀 추천 좀 눌리시면은 뭘 하도록 하고, 추천이 없으면은 그대로 끝내도록 할게요. 어, 그 다음 패키지는 내년 유월 달까지 오천 개, 어, 혹시 멤버십 하시는 분들 막 끝난다, 요번 연도에 끝났다 그러면은 뭐 저걸로 하셔도 되고요. 어, 아프리카는 이제 좀 유기적으로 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있죠, 그죠? 어, 하실 거면 하시고, 톡 아이디를 저한테 쪽지 날려주시면 그쪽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어. 어, 십이월 달은 뭐 저의 달이 되겠죠, 그죠?
에코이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어, 그럼 후원하셔도 됩니다, 이제. 어, 저도 먹고 좀 삽시다, 님들아.
화끈하게 적중 산미루산.
어, 에코님 감사합니다. 어, 그럼 또 많이 주니깐요. 어. <clears throat> 좀 먹고 삽시다, 님들아. 알겠지? 어.